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받는 핍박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현임을 깨닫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오실 때 핍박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형벌이 내려질 것이고 핍박받는 자들에게 안식이 내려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수많은 사람과 사건이 있겠지만 깨어 기도하며 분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부터 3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받는 환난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됩니다. 둘째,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불법의 사람이 오면 심판이 임한다 합니다. 셋째, 바울은 일만 만드는 게으른 신자들을 경계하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위로를 받았지만 편지를 잘못 해석해서 그들의 생활이 무질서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써서 믿음을 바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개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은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성도들의 믿음을 독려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다는 말과 계속되는 박해 속에서 두려워하였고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더구나 교회 안에 대적하는 자들이 바울을 통해 전해진 교회 전통이 아닌 다른 가르침과 이적을 보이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악한 자들에게 미혹되지 않고 복음 위에 바르게 서 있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머무르면서 이 편지를 썼을 것으로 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와 마찬가지로 이 책의 주제도 그리스도의 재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다만 재림에 앞서 일어나게 될 일들, 즉 배교와 악한 자의 미혹 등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재림 이야기에 앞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 전에 미혹하는 자들에 의한 배교가 있을 것이지만 하나님이 처음부터 택한 자들은 미혹되지 않고 성령이 그들을 거룩하게 하실 것이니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택함받은 성도들은 굳건하게 서서 바르게 배운 것을 지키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주시도록 기도하며 그 추종자들을 멀리해야 한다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주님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쓴다고 시작합니다. 바울은 간단한 인사말을 한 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견디고 있는 박해와 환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데살로니가 전도 때에 겪은 박해를 기억했습니다. 복음의 적대적인 유대인들과 불신 주민들이 합세하여 교인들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바울 일행이 떠난 이후에 갓 태어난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불신자들의 핍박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교인들은 틀림없이 그들의 신앙 때문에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생계의 위협을 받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신자의 핍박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될 수 있을까요? 신자가 핍박을 받을 때 그것은 핍박하는 자들의 악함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들의 악함은 장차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을 것임을 암시하는 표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장차 재림의 때에 핍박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형벌이 있을 것임을 경고하는 한편 핍박받은 신자들에게는 안식이 있을 것임을 일깨움으로써 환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천사들과 함께 불꽃 가운데서 나타날 것이라 합니다. 여기 불꽃은 두 가지 사실을 강조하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의미하고 또 하나는 심판의 엄중함과 철저함을 상징합니다. 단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이유로 형벌을 내리신다고 합니다. 여기 하나님을 모른다는 표현은 구약적인 개념으로 하나님에 대해 전혀 들어보지 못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거부함으로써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전혀 맺지 않는 불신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임하시길 기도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2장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 때에 함께 할 것을 기대하며 그들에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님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당시 핍박 중에 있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자신들의 박해가 주의 재림 직전에 있을 대환란으로 생각하여 주의 재림이 시작되었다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쉽게 미혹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불법의 사람은 신자들로 하여금 기독교 신앙을 배교하도록 적극적으로 미혹하고 핍박하는 배교의 핵심 주동자를 가리킵니다. 그는 사탄의 하수인인 적그리스도를 가리키는데 대적하는 자입니다.
그가 멸망의 아들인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불법인 배교를 하게 함으로써 결국 그들을 멸망으로 이끌기 때문이고, 또 대적하는 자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불법의 사람이 막고 있는 것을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바울의 선교. 둘째, 로마 정부의 법. 셋째, 주님의 교회. 넷째, 성령입니다. 이상의 견해들 중에서 불법의 사람인 적그리스도가 미리 나타나 활동하지 못하게 현재 막고 있는 것은 성령으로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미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박해를 당할 때 성령에 의지하도록 여러 차례 권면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이 악한 세력을 막아주고 계시는 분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믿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결국 믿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믿기 원하는 자를 믿지 못하게 미혹하지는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완악한 마음을 그대로 허용하시어 결국 스스로 거짓 것에 미혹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택하셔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심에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자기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3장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복음이 퍼져나가도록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길 부탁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악한 자들에게서 지키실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우리의 기도와 그리스도의 미쁘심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보호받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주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사탄 마귀의 악한 계교와 맞서 싸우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성경의 가르침과 약속에 의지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게으른 신자들을 강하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첫째, 그들의 게으른 생활은 다른 사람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는 죄악된 삶의 태도입니다. 둘째, 그들로 인해 다른 신자들이 더 많은 짐을 떠맡아야 하고 그것은 교회의 재원을 고갈시키게 됩니다. 셋째, 실제적인 생활에 대한 신자들의 게으름은 불신자들에게 기독교의 참된 본질에 대한 왜곡된 의식을 심어주게 됩니다. 바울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규칙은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일할 수 있는데도 스스로 선택해서 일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이 구제나 동냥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는 여러 다양한 경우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단지 일하지 않는다는 사실만으로 모두를 배격해서는 안 됩니다. 교훈의 핵심은 일하는 것과 관련하여 모든 신자들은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누군가가 자신의 편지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귀다라는 말은 함께 섞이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섞임은 나쁜 영향을 받을 수 있기에 금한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이 같은 가르침은 출교를 뜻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순종을 이끌어내기 위한 선도의 차원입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언제나 어느 방식으로든지 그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주님이 교인들과 함께 하시기를 빌면서 마무리합니다.